안녕하세요. 저속주행티비입니다. 오늘은 불암산에 왔어요. 어, 칠월 삼일 일요일이고 폭염주의보가 내린 상태라 조금 망설여지긴 했는데 어, 그래서 이제 고른 곳이 불암산입니다. 왕복 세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이제 가볍게 갔다 올 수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왔고요. 오늘도 안전하고 재밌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런 계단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그늘로 걷고 있어서 그나마 좀 걸을만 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체력이 훅훅 떨어지는 게 느껴집니다. 와, 지금 정상으로 가는 길 옆으로 빠지는 길에 석천암이라는 곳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 암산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햇빛 받으면은 엄청 뜨거워지는 그런 맥반석 같은 느낌의 산 있잖아요. 뭐 나무로 이제 가려지는 곳 없이 이렇게 횡댕그렁하게 이렇게 좀 드러나 있는 그런 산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늘이 이렇게 잘 돼 있어서 생각보다 그렇게 막 덥고 그러진 않습니다. 지금 어르신들 모여있던 자리가 거북산장인 것 같은데 뭐 술이랑 뭐 요것저것 좀 간단하게 팔고 계신 것 같아요. 아, 저도 맥주 한 잔만 딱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한 잔 마시면 좀 퍼질 것 같아 가지고 그냥 가고 있습니다. 아, 올라오면서 보니까 뭐 자일이랑 이런 등반 도구 가지고 내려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이쪽에 바위가 많으니까 그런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보시면 이렇게 크랙 잡고 올라가는 이런 짧은 한 피치짜리 코스가 있고요. 여기도 시작점인가 봐요. 이렇게 볼트가 걸려 있죠. 쭉. 야씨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야, 이거 계단 폭 좀 보세요. 어, 계단 빡세게 만들어 놨네. 아, 이제 저는 하산 완료했고요. 그 불암사 입구에 보시면은 카페 다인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려오신 다음에 커피 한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